이 손의 모습 자체는 원추형의 손입니다. 원추형의 손. 오늘 정말 원추형의 날이네요. 자, 우성 선생님 어느 분이실까요? 원추형의 손은 일단 이 창의성, 아이디어, 예술가의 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손바닥이 넓이가 폭이 넓죠. 손바닥의 폭이 넓습니다. 넓으면 이 침착합니다. 침착합니다. 네, 침착해요. 그런데 좀 특이한 건 여기 보시면 여기 이 중지의 끝마디가 뾰족하죠. 뾰족합니다. 보통 중지의 끝이 이렇게 뾰족하진 않아요. 이 중지 끝이 뾰족하면요, 정신 사고가 보통 사람들과는 조금 다른 사고를 지니고 있는 분이 많습니다. 일단 여기가 이렇게 폭이 넓으니까 인내심, 의지력은 있는 사람이고, 손끝이 이렇게 여기 마디가 이렇게 뾰족하니까 보통 사람들보다는 조금 다른 사고를 일단 지닌 분이 많겠구나. 그리고 소지 손가락이 이렇게 이쪽으로 약지로 꺾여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꺾여 있습니다. 휘어 있다고 봐야죠. 꺾인 게 아니고 이렇게 휘어 있는 분들은요, 이 사람을 상대하는데 재능을 타고난 사람들이 좀 많습니다. 재능을 타고난 사람들. 여기서 봤을 때는 일단 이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요. 그러면 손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 손 어느 분이신가요? 남성분이신 것 같은데요. 설계하고 계신다. 설계. 좋네요. 정말 좋습니다. 직업 잘 택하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다만 좀 욕심이 많네요. 욕심이 많습니다. 중지와 소지가 손톱이 그랬던 것 같아요. 중지 끝이 손톱이 그랬던 것 같아요. 손을 보니까 여기 뭉뚝하게 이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네요. 손톱을 그런 거니까 좀 특이한 정신세계를 가진 건 아닌 것 같아요. 왼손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왼손 보시게 되면 이 검지손가락이 좀 특이하죠. 자, 여기 마디를 이렇게 나눠서 여기 부위가 굉장히 강하게 발달되어 있죠. 이렇게 강하게 발달되어 있으니까 욕심이 많은 사람이다. 무슨 욕심이 많을까요? 뭔가 물질적으로 된 명예욕이라든지 권위, 아니면 지배욕, 뭔가 가지려고 하는 거, 갖고 싶다, 하고 싶다, 즐기고 싶다, 뭔가 이 가지려는 성향이 강해지는 사람. 물질적, 돈이 아니고요. 돈에 대한 물질욕이 강한 분들은 일단 여기가 많이 발달됩니다. 보통 이 사람들은 여기가 강하게 발달된 분들이 좀 생각외로 많습니다. 그게 이제 돈적에 관련된 것을 여기서 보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가 이렇게 발달되어 있으니까 정신적 세계에서 사람들을 지배하려는 거, 아니면은 여기가 이렇게 강하게 발달된 분들은 뭐라 그럴까요? 정치하는 분들 아니면 권위가 있는 그런 분들에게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한 분을 보자면 이재명이죠. 이재명. 한번 보고 갈까요? 이재명. 자, 이재명 어떤가요? 자, 여기 손 끝에 마디를 보시면 이게 되게 굵죠? 여기가 굵죠? 여기 이렇게 검지손가락이 굉장히 굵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이제 자기만의 지배욕, 갖고 싶은 것이 굉장히 강해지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설계를 하시는데 여기가 이렇게 강하게 발달이 되어 있으니까 나중 되면 이제 뭐 위로 뭐 쭉쭉 올라가려고 노력을 하는 분이 아닐까. 향상선도 이렇게 발달이 되어 있으니까요. 감정선이 근데 매우 부드럽습니다. 감정선이 상당히 부드럽네요. 이럴 때는 이 타인의 비율을 굉장히 잘 맞춰주는데, 이게 조금 안 좋게 얘기하면 아래 사람, 이게 두뇌선은 직선을 그리고 있죠. 두뇌선은 이렇게 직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두뇌선은 직선을 그리고 감정선은 이렇게 목성으로 향하는 듯 하지만 끝은 지선으로 이렇게 가운데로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위에 분들에게는 굉장히 다정하게 부드럽게 친화적으로 잘 이 소지도 보시면 이렇게 꺾여 있죠. 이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으니까 위 상사들에게는 굉장히 부드럽고 좋은 부하 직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아래 사람들에게는 약간 좀 매섭고 날카롭고 지적을 좀 날카롭게 지적하는 분, 생명선도 이렇게 중지까지 강하게, 중지 기점이죠. 여기 기점인데요. 여기 기점까지 발달이 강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그러면 이 금성구라고 하죠. 이 금성구가 발달이 잘 된 사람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금성구가 발달이 잘 되면 기본적으로 동정심, 애정심, 그리고 사람들을 아우르려는 능력이 좀 점점 더 강해지는 사람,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손 한번 볼게요. 네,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소지 손가락이 이렇게 약지 쪽으로 휘어 있어서 수완력, 상대성이 뛰어난 사람, 감정선도 이렇게 중지와 검지 사이로 이렇게 발달되어 있으면 동정심 많고 애정심 많고 배려심 많고 그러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람들 상대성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뇌선이 이렇게 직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직선을 그리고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논리적이고 현실적이다 보니까 윗사람들에게서는 굉장히 부드러운 모습을 나타낼 수 있지만 여기 이것도 마찬가지로 강하게 발달되어 있죠. 그렇다 보니까 아랫사람들에게서는 굉장히 매섭고 날카롭게 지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남성분이시고요. 네. 그래서 이런 모습으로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런 성향을 좀 지닌 것 같아요. 아랫사람들을 조금만 아우를 수 있는 조금 더 이 본질적인 그 부드러움을 아랫사람들에게서도 나타내 준다면 여기 모습을 가진 이거 명예, 권위, 권력 가질 수 있는 이런 조건이 충분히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건강 쪽으로 보자면요. 일단 해독, 건강, 해독작용, 이게 좀 약하지 않을까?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